안녕하세요, 테크포인트입니다. 오늘은 국내를 비롯한 해외의 많은 유튜버와 스트리머들 사이에서 정말 엄청난 가성비로 인정받고 있는 마이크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이 소리의 주인공, 바로 파이파인사의 고성능 다이나믹 마이크 에이엠 팔입니다. 네, 이 마이크가 엄청난 가성비로 유명해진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단일 포트로만 구성되어 있는 다른 저가형 마이크들과는 다르게 이 제품은 유에스비 C 타입 포트와 더불어 엑스엘알 포트까지 모두 지원하는데요. 간편한 모바일 디바이스 연결과 더불어 오디오 인터페이스까지 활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비슷한 방식의 제품 중 하나가 슈어사에서 출시한 엠브이 세븐 다이나믹 마이크인데요. 이미 알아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엠브이 세븐이 사십만 원에 육박하는 제품이라 입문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선뜻 구매하기 다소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소리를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괜찮은 소리를 들려주는데도 불구하고 엠브이 세븐 가격 대비 사분의 일 가격조차 안 되는 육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서도 사용자들에게 상당히 유리한 마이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이엠 팔 마이크는 기본적으로 블랙과 화이트, 핑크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패키지는 심플한 편인데 사용 설명서를 비롯해 둥근 메탈 마감의 스탠드가 제공되고요. 가장 중요한 마이크 본품과 함께 안쪽에 약 이 미터 정도의 넉넉한 길이의 씨 투 에이 타입의 연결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를 꺼내보면 크기가 제법 큰 편인데요. 생김새는 마치 콘덴서 마이크와 유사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다이나믹 마이크고요. End address 타입에 해당되기 때문에 여기 위쪽을 통해 수음해야 정확한 녹음이 가능합니다. 바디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연결부를 비롯한 마이크 캡슐은 메탈 재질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또 요즘 트렌드에 맞게 알지비 타입의 엘이디를 탑재하면서 제품의 존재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전면에는 제품 엘이디를 컨트롤할 수 있는 터치 버튼과 함께 마이크 볼륨을 비롯해 모니터링을 위한 물리 형태의 노브가 탑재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터치로 동작하는 음소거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엑스엘알과 C타입 포트를 볼 수 있고 오디오 모니터링을 위한 삼 점 오 파이 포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다른 제품들과 오디오 품질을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파이파인사의 에이엠 팔 마이크와 더불어 동일한 다이나믹 마이크인 엠브이 세븐을 둘 다 유에스비에 연결해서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크포인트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컴퓨터, 파이널 컷, 팟캐스트, 파파이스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테크포인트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컴퓨터, 파이널 컷, 팟캐스트, 파파이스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자, 어떻게 들으셨나요? 실제 결과물을 들어보니 두 마이크가 상당히 유사한 품질로 느껴져서 저는 솔직히 놀랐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파이파인 에이엠 팔 마이크의 가격은 영상 촬영일 기준 육만 이천 원에 판매 중이고요. 엠브이 세븐은 약 삼십팔만 원입니다. 이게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자 오늘 영상의 핵심인데요. 솔직히 이 정도 품질이라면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에 팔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는 마이크입니다.
네, 이렇게 가격 대비 말도 안 되는 장점이 많은 마이크지만 몇 가지 참고하셔야 할 단점도 있는데요. 일단 생각보다 제품에 탑재된 음소거 그리고 엘이디 버튼이 정전식 터치 형태다 보니 마이크를 다루는 과정에서 실수로 눌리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터치 버튼이 눌릴 때 소리라든지 다른 피드백으로는 on off 여부를 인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특히 볼륨 음소거 버튼에는 손이 닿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다른 단점은 바로 기본으로 제공되는 마이크 스탠드입니다. 물론 마이크 거치 기능은 충분하지만 상대적으로 높이가 낮다 보니 녹음 과정에서 몸을 많이 숙여야 해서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요. 가능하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데스크 스탠드나 또는 boom arm 스탠드를 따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단점은 가격을 생각해보면 사실 단점이라 하기에도 조금 민망한 수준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아무튼 오늘 리뷰한 Fifine AM8 마이크는 십만 원 이내의 예산으로 마이크를 찾는 분들께 가장 일 순위로 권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크리에이터 분들을 포함해서 스트리머, podcaster, 그리고 디스코드를 즐기는 게이머 분들께도 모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고성능 다이나믹 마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특별히 이번 영상에서는 무료 나눔을 함께 진행합니다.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 중에서 이번 리뷰 제품 또는 영상에 대한 간단한 댓글과 함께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추첨을 통해 오늘 리뷰한 AM8 화이트 모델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저번 펜슬 이벤트에서도 그랬지만 저희 채널 규모가 아직은 작은 편이기 때문에 당첨 가능성이 꽤 높으니까요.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테크포인트였습니다.